안녕하세요. SolidWorks Basic 교육의 7번째 강좌 SolidWorks 파트, 파트 기본입니다. 앞에 강좌를 통해 우리는 스케치 그리는 방법을 마스터했습니다. 이번 강좌를 통해 SolidWorks 스케치에서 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기본적인 파트, 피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파트란, 파트 작업 단계, 기초 모델링, 모델링 수정, 파트 기본 예제 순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란입니다. 여러 개의 feature들이 모여 하나 또는 여러 개의 body로 이루어진 모델링 형상을 파트라고 정의합니다. 그럼 feature라는 항목이 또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feature는 3D 모델링을 생성하기 위한 작업 항목 또는 작업 내역을 feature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처럼 하나의 모델링을 완성하기 위해 작업했던 항목들을 feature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파트 작업 단계입니다. 우리는 앞에서 스케치 작업 단계를 통해 스케치 작업 방법을 마스터했습니다. 이번엔 파트 작업 단계를 통해 파트 작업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새 파트 열기, 2번 base feature profile 스케치 작업, 3번 base feature 생성, 4번 추가 피처 작업, 5번 모델링 수정, 6번 모델링 작업 종료 순서대로 파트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2번 base feature profile 스케치 작업입니다. 지금까지는 스케치 작업을 시작할 때 스케치할 평면을 크게 생각하지 않고 대부분 정면을 선택했을 텐데요. 이제는 스케치할 평면을 선택할 때 모델, 즉 파트, 어셈블리, 도면에 표시될 방향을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base feature의 스케치 평면을 어디로 선택했느냐에 따라 파트, 어셈블리, 도면에서 모델에 표시되는 방향이 결정됩니다. 따라서 이제는 이러한 모델의 방향을 신경 써서 첫 번째 스케치 평면을 결정해서 작업해야 합니다. 작업해야 하는 모델의 형상을 보고 어디 부분부터 그릴지 결정한 뒤 모델을 보고 있는 방향과 동일한 방향의 평면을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 모델을 그릴 때 아래 밑판을 다음과 같이 그린다고 생각했을 때 그리려고 하는 스케치 형상을 모델의 어디 방향에서 보고 있는지 확인한 뒤 동일한 방향의 평면을 선택해서 스케치하면 됩니다. 세 번째, 기초 모델링입니다. 이제 앞에서 설명한 파트 작업 단계를 생각하면서 모델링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트를 열고 모델의 방향을 생각하면서 첫 번째 스케치 평면을 윗면으로 선택한 뒤 스케치 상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ase feature profile 스케치를 완료한 뒤 돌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평면인 정면, 윗면, 우측면에 스케치할 수 있지만 지금처럼 모델의 평평한 면에도 스케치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 A를 눌러 직선에서 호로 전환하는 작업을 통해 막대기 형상도 금방 스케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돌출컷 작업을 해볼 텐데요. 이때부터는 주어진 상황을 조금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내가 그린 이 사각형 형상이 막대기의 위치를 따라 동일하게 변경되어야 한다는 상황이 주어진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막대기와 동일하게 치수를 넣어야 할까요? 치수를 넣는 것도 방법이지만 치수를 넣게 되면 막대기의 위치가 수정되었을 때 이 사각형의 위치도 또 수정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이 주어진다면 치수보다는 구속 조건을 통해 스케치를 완성하는 게 나중에 있을 수정 작업 때 유용하게 사용될 방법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이제부터는 스케치 작업 시 무조건 치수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까지 고려하면서 작업하는 게 좋겠죠? 다음으로 구멍 가공 마법사 작업입니다. SolidWorks에서는 구멍 작업 시 스케치 후 돌출컷 또는 회선컷으로 작업할 수 있지만 보통 구멍 가공 마법사라는 편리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굳이 돌출컷과 회선컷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자는 원하는 규격, 구멍의 크기 등을 결정한 뒤 구멍의 위치만 원하는 곳으로 맞춰주게 되면 간단히 구멍 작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이때 구멍의 위치는 구멍이 삽입되어야 될 면을 선택한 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스케치와 동일하게 작업할 수 있는데요. 구속 조건을 통해 구멍의 위치를 맞출 수도 있고 치수 적용을 통해 구멍의 위치를 맞출 수도 있습니다. 또 보통 구멍을 처음 삽입할 때는 구멍이 마우스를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구멍이 두 개가 삽입되어야 한다고 하면 먼저 구멍을 대략적인 위치에 선택한 뒤 치수나 구속 조건을 통해 구멍의 위치를 맞춰주면 되는데, 만약 이미 치수 명령을 눌러 구멍이 더 이상 따라다니지 않을 때 구멍이 추가로 한 개가 더 필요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리 보기를 자세히 보면 구멍의 위치는 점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Command Manager 스케치 탭의 점 기능을 누르면 다시 구멍이 마우스를 따라다니게 되고 구멍을 추가적으로 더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구멍을 삽입할 면이 한 개의 평면일 경우 해당 평면을 선택한 뒤 구멍의 위치를 선택하게 되면 되고, 만약 동일한 구멍의 유형이 여러 평면상의 구멍을 삽입해 줘야 할 경우 3D 스케치 버튼을 클릭한 뒤 구멍 위치를 선택하여 구멍 작업을 마칠 수 있습니다. 이제 필렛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렛은 먼저 적용할 치수 값을 입력한 뒤 원하는 모서리를 선택하면 미리 보기가 나오게 되고 해당 미리 보기를 통해 치수를 조절하면 되는데요. 모서리를 선택하면 마우스 포인트가 있는 위치에 바로가기 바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마우스를 바로가기 바로 가져가서 원하는 필렛의 유형을 선택하면 됩니다. 일일이 모서리를 선택해서 작업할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바로가기 바를 통해 한 번에 필렛 작업도 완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멍을 하나 더 작성한 뒤 기초 모델링 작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모델링 수정입니다. 처음에 작업한 모델링이 마지막 모델링 형상이 될 수도 있지만 작업을 하다 보면 중간에 수정되는 경우가 있고 또는 설계가 끝났지만 나중에 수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고려하여 모델을 수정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수정할 항목을 피처 매니저에서 선택한 뒤 피처 편집 아이콘을 선택하여 작업했던 내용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일단 수정하려는 항목을 피처 매니저에서 찾아야 합니다. 기존 영상에 추가로 스케치한 뒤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처럼 이미 작업한 작업 항목에서 수정하려면 피처 매니저에서 왔다 갔다를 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정해야 하는 항목을 찾아서 편집 아이콘을 누르는데요. 스케치를 수정해야 할 경우 스케치 편집 아이콘을, feature를 수정해야 할 경우 피처 편집 아이콘을 눌러 작업해야 합니다. 그럼 한번 수정해 볼까요? 모델을 다음과 같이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할 스케치 항목을 선택하여 스케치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스케치 형상을 수정해도 되고 지금처럼 새로운 스케치를 추가해도 됩니다. 지금 추가한 막대기 형상에 앞에서 작업한 구멍 항목을 편집하여 구멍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구멍 가공 마법사로 구멍을 적용시킬 수도 있지만 만약 앞에서 작업한 구멍 유형과 지금 작업하는 구멍 유형이 항상 같은 치수와 같은 유형, 규격이라면 또 어떨까요? 한 개의 항목으로 관리하는 게 더 좋겠죠. 이건 이제 몇 번의 작업을 해보면 얻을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많은 것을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파트 기본 예제입니다. 앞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 예제를 통해 파트 작업 단계를 완벽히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자, SolidWorks Basic 교육의 일곱 번째 강좌인 SolidWorks 파트, 파트 기본 어떠셨나요? 파트 작업 단계를 통해 우리는 3D 모델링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기본적인 모델링 방법을 배웠고 이후 나오는 강의에서는 3D 모델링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피처 기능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기초 작업 방법을 잘 익혀둬야겠죠? 이번 강좌에 나와 있는 예제 파일을 연습해서 기본적인 파트 작업 단계를 완벽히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강좌에서 궁금하신 내용은 nodeDATA 홈페이지 질문과 답변 항목에 문의 주시거나 02-595-4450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일곱 번째 강좌를 마치고 저는 다음 강좌 SolidWorks 파트 피처 기능 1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